여보, 아, 뉴스 보니까 이제 1주택자도 전세 대출 뭐 안 나온다던데.
응?
그럼 전세 살아야 되나, 월세 살아야 되나?
월세는 버리는 돈이고 전세는 돌려받는 돈이니까 전세를 살아야 돈을 안 까먹는다고 보통 생각들을 하잖아. 그러면 돈의 가치를 한번 따져보자. 지금 10,000원으로 우유 하나를 산다 그러면 5년 뒤, 10년 뒤에도 우유 하나를 살 수 있을까? 못 사거든. 집값이 올라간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진 거야. 매년 물가는 무섭게 오르고 지난 5년간 누적 인플레이션을 계산하면 약 16.9%가 상승했어. 바꿔 말하면 집주인에게 주었던 전세금 4억이 3억 3,240만 원의 가치로 줄어든 채 돌려받는다는 거야. 우리는 만기가 돼서 원금 그대로 돌려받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지. 전재산과 다름없는 돈을 최소 2년에서 4년까지 묶이면서 우리의 투자 기회비용은 다 날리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매매를 하는 게 좋아.
돈이 없는 사회 초년생들은?
사회 초년생들 같은 경우는 매매를 하기에 목돈이 필요하니까 월세로 사는 게 낫고, 열심히 일해서 종잣돈을 모아 직접 투자 공부를 해서 실력을 쌓고 그 목돈으로 어떻게 돈을 더 불려볼까? 항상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. 그게 더 부자가 되는 길에 가깝지 않을까?
그럼 섣불리 투자해서 돈 다 날리면 어떡해?
그만큼 더 많이 공부해서 실력을 쌓아 리스크를 줄이면 되는 거야. 그게 곧 확신이 되고 행동을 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는다고 생각해. 오케이?